고마. 세 번째 만에 드디어 출근길 안 놓쳤어. 맨날 놓쳤는데 드디어 성공했잖아. 강성이 라이브에서 로또 번호 물어보고 바로 사러 갔잖아. 의미 있겠구나. 데빌로도 샀다고. 준성이네 부모님께서 하시는 스시집에서 초밥 먹고 일본 가서 같이 놀 언니들 미리 만났다고. 강성아 됐다. 나 당첨됐다. 진정하고 곰도리 브이로그 시작한다.
오늘은 키위랑 단둘이 왔습니다. 핸드폰만 갖고 와서 찍을 예정입니다. 밖이 너무 더워가지고 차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나 이게 너무 귀여워. 너무 바보 같아. 끝나고 어디 가세요? 감독님한테 보여드릴까? 이거요? 봄이요?
웡.
도시의 불빛에 날 던지는 춤 이 넓은 세상 여기 널 위한 place. Run through the city of showtime, the city of soul. The city of soul.
봄이요?
웡.
도시의 불빛에 날 던지는 춤 이 넓은 세상 여기 널 위한 place. Run through the city of showtime, the city of soul. The city of soul.
저기요. 저기 당신 칼질을 진짜 안 써요. 저기요. 이거 뭔데요? 제가 숫자 말해달라 그랬어요. 강성이가 알려준 번호, 강성이가 알려준 거에서 플-, 마이너스 일, 강성이가 알려준 거에서 플러스 일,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조합, 이거는 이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조합이고요. 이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조합이고, 요거는 오늘 라클에서 자주 본 숫자 느낌으로 잡았고요. 이건 그냥 제가 좋아하는 숫자 반자동에 우리 보나 데뷔 이십 년 구월 이십삼 일 반자동으로 했습니다. 제 거가 그 용량이 다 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준영이 퇴근길도 다 못 찍어가지고, 근데 또 사진은 찍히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
세 접시 나옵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동그란 건 매실이거든요.
아, 네. 아, 귀여워. 귀여워.
안녕 여러분. 저는 집에 잘 도착을 했고요. 오늘이 토요일이라서 이번 주 수요일에 강성이가 픽해준 숫자들로 샀던 로또를 맞춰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강성이가 찍어준 번호, 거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씩, 요거는 그날 봤던 숫자들 골라놨고 자동으로 하나 했습니다. 총 세 개를 맞춰보겠습니다. 먼저 강성이가 골라준 번호로 해보겠습니다. 어? 어, 강성아, 너가 골라준 거에 미안해 웃어서. 강성아, 너 진짜 멋있다. 어떻게 하나도 없어. 강성아, 이거 근데 이것도 능력이다. 하나도 이렇게 안 맞는 거? 미안 놀려서. 두 번째. 한 줄로 있으면 오천 원인데. 자, 마지막! 아니, 이것도 한 줄에 있으면 나 오만 원인데. 오늘 알게 된 게 하나 있습니다. 강성아, 수동으로 로또 사지 마. 이렇게 끝내기 아까워서 제가 그냥 사뒀던 로또들 맞춰보려고 하는데요. 원래 이런 거 이렇게 영상 찍다가 일 등 되고 이러는 거 아니겠습니까? 네? 뭐 오천 원이라도 있겠죠? 첫 번째 거부터. 오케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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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해요. 아, 너무, 너무 흥분했다. 여러분, 이거 봐요. 카메라를 켜니까, 어? 여러분, 더 소름 돋는 건 뭔 줄 알아요? 저 이거 수동이에요. 수동. 강성아, 내가 너보다 더 잘 찍는다. 다음은 그런 곳 있어요. 사장님이 미리 뽑아 놓으시는 곳 있거든요. 천 원짜리 있길래 올라와 왔습니다. 근데 여러분, 내가 지금 잠깐 봤거든요? 나 좀 된 것 같아. 첫 번째 거부터. 자, 일단은 이거 당첨. 마지막 천 원짜리. 제가 볼 때 이거 좀 된 거, 이거 봐! 우와! 여러분, 로또 맞출 때 한번 영상을 찍어보세요. 저 지금까지 오만 오천 원 벌었어요. 저 이거 천 원짜리거든요? 아, 물론 총 드린 금액은 천 원이 아니지만 오만 원이에요. 아, 근데 저 이거 된 거면 이제 한동안 뭐 안 되겠다, 아무것도. 오늘 언니들하고 논 게 분량이 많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했는데 로또로 아주 제대로 뽑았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